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위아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위아이가 지난 20일 공식 SNS 채널을 통해 팬들에게 전하는 추석 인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유쾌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시그니처 인사와 함께 추석 인사를 전했는데요. 위아이는 지금까지 위아이도 여러분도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다. 추석 연휴만큼은 바빴던 일상을 잠시 뒤로하고 나 자신에게 휴식을 주는 건 어떨까요? 라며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위아이가 또 한 번 평범함을 넘어선 스포츠를 즐기며 한계에 도전했습니다. 위아이는 지난 20일 카카오TV를 통해 리얼리티 예능 콘텐츠 위인전 3의 5화를 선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지난 화에 이어 위아이 체력 육성대회의 두 번째 게임 점프 클라이밍이 펼쳐졌습니다. 동한과 준서가 첫 번째 주자로 나섰는데요. 6m 높이의 고공에서 4m 앞에 있는 샌드백으로 점프하여 공중에서 오래 매달려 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인 만큼 보는 사람의 심장마저 쫄깃하게 만들었습니다. 둘은 거침없이 점프하는 모습으로 팬들을 심쿵하게 했고 카메라를 바라보며 눈빛을 발사하는 등 프로 아이돌의 모습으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은 준서에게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물었고 준서는 주저없이 우리 루아이라고 외치며 남다른 팬사랑을 증명했는데요. 이어 제가 여기 있는 건 다 루아이 덕분이다. 사랑한다 라고 전하며 팬바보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원통 계단을 빨리 오르는 고공 계단 게임이 펼쳐졌고 대현과 용하가 첫 번째 주자로 나섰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최단 시간에 정상에 올라야 승리하는 게임인 만큼 위아이 대표 겁쟁이 용하의 도전으로 시작부터 눈길을 끌었습니다. 멤버들은 용하를 위해 응원을 보탰고 용하 또한 성큼성큼 계단을 오르며 용기 있는 모습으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3m 지점에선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을 선보여 팬들에게 훈훈한 웃음을 안겨주었는데요. 용하는 본인의 한계에 도전하는 모습으로 멤버들의 탄식과 함께 폭소를 유발하며 마지막까지 큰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대현 또한 보기와는 다르게 마음처럼 쉽게 발을 내딛지 못하며 용하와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미 경기를 끝낸 용하를 비롯한 멤버들은 눕거나 앉은 채로 여유만만하게 대현을 지켜봤는데요. 용하와 대현은 위아이 대표 건만즈로서 패기있게 도전을 끝냈고 멤버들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번외 경기로 동한과 준서가 고공 계단을 올랐고 1분이 채 되지 않은 시간을 기록하며 용하와 대현을 낙담하게 만들었습니다. 멤버들이 건만즈의 명예 회복을 위해 앞서 진행된 점핑 클라이밍을 다시 제안했고 다시 한번 도전에 나선 용하의 모습이 예고편에 드러나며 다음 화를 기대케 했습니다. 한편 루아이가 원하는 위아이의 진짜 모습을 담은 위인전 3는 매주 월요일 오후 4시 카카오TV를 통해 선공개되고 매주 금요일 오후 7시 위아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공개됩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7시 위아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공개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위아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위아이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